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잠시 유튜브 생방송이 좀 말썽을 부려가지고 다시 세팅한다고 시간이 조금 지연됐습니다. 네, 잘 보이고요. 소리도 잘 들리시나요? 이승재 씨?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또 이승재 씨가 아주 적극적으로 수업에 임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안재민 씨도, 네, 우혜성 씨, 우혜성 씨도 굉장히 보면은 열정적이신 분 같아요. 수업에 보면 항상 빠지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답변도 잘해주시고, 네, 감사드립니다. 최하늘 씨도 네, 잘 들립니다. 네. <clears throat> 네. 몇 가지 좀 여러분들한테 공지사항을 좀 말씀드리고 수업을 좀 시작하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원래는 이번 주까지만 하기를 바랬는데 또 한 주간 수업이 연장이 됐습니다. 교육부에서 수업을 좀 계속 좀 온라인 수업으로 좀 해달라 그렇게 하는 바람에 수업이 4월 10, 그러니까 다음 다음 주까지, 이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 하고 지금 학교에서도 바라건대는 13일 날은 좀 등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하고 만나는 거를 좀 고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15일 날이 선거일이잖아요. 그럼 어차피 선거하게 되면 이제 막 사람들 다 나와서 투표하러 가고 뭐 움직이는 게 많아질 거잖아요. 그래서 13일부터는 좀 아직 속단하기는 이르지만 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하고, 일단 학교에서는 원칙적으로는 4월 10일까지만 비대면 원격 수업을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, 그래서 다음 주에는 제가 뭐 한 일주일 남았기는 하지만 제가 어저께 학교를 갔다 왔거든요. 그래서 학교 가서 캠퍼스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꽃구경도 좀 하고 한적해서 좋았는데, 또 한편으로는 여러분들이 막 학교에 와서 좀 벅적지근하고 막 좀 시끌시끌하고 그래야 되는데 너무 조용한 게 좋으면서도 나쁜 그런 단점을 갖고 있었습니다. 다음 주에는 제가 우리 캠퍼스 사진도 좀 몇 개 찍고 여러분 이 경영학 원론 수업 듣는 이 강의실도 좀 제가 찍어서 다음 주에는 좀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저도 여러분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. 두 번째는 여러분들 출석의 우선순위는 이 오픈 채팅 그 출석 체크가 1순위 원칙입니다. 이거에 의해서 여러분들 전자 출석이 체크가 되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딱 여러분들하고 강의만 하고 이렇게 딱 뭐 요렇게 강의 준비만 하고 막 이렇게 한다면은 바로 수업 끝나고 딱 출석 체크하고 막 이렇게 하겠는데, 지금 앞 시간도 좀 어떻게 수업을 하다 보니까 3시에 끝나야 되는데 3시 8분에 끝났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늦게 조금 시작했죠. 그런데다가 또 유튜브 문제가 생기고, 예, 이러고 또 지금 제가 이거 끝나면 또 수업이 또 3학년 수업이 또 따로 있어요. 그리고 나서 또 뭐 저녁에 오늘 좀 거의 밤새면서 안 돼가지고 제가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바로바로 출석 체크가 안 돼가지고 이의 신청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한 일주일 열흘은 좀 기다려주는 좀 여러분들의 넓은 마음을 좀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근데 한 2주가 지났는데도 출석 체크가 안 됐다? 이러면 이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저한테 뭐 카톡으로 주시든지 이의 신청을 하시든지 해야지만 여러분 출석 체크가 됩니다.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좀 하지 마시고 2주, 3주 정도 한번 보시고 출석 체크가 안 됐으면 여러분들 말씀해 주시고 지금 여러분들 전자 출석 보면 다 체크가 돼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그 정도 제가 수업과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공지사항을 말씀을 드리고요. 그러면 오늘 수업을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수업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<clears throat> 환경, 조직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요 수업을 마치고요. 내일, 여러분들은 다음 목요일 날 수업이 있죠. 목요일 날, 아니 내일 수업이 있나요? 내일 수업이 있는데 내일 수업에서는 제가 다른 또 강의 노트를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내일은 오늘 요 수업을 다 마치도록 그렇게 하고요. 오늘 수업은 요거 마치면 조금 일찍 마칠 것 같긴 한데 좀 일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한 가지 저 좀 공지사항이 있는데요. 이게 이제 저도 이게 원격 수업이라는 걸 처음 해보다 보니까 이제 시행착오가 있게 되는데 가만히 보니까 제가 막 이렇게 일방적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막 그냥 일변도로 나가니까 막 수업만 쭉쭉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 수업부터는 여러분 교과서를 좀 준비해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 교과서별로 해서 좀 교과서에 대해서 미리 좀. 잘 안 들리나요? 예, 잘 들리시죠? 오케이. 네, 제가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. 네, 스톱, 스톱. 대답 스톱. 어, 교과서를 좀 준비하셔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그 수업을 좀 한 10분, 15분 정도 하고 나서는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좀 잠깐 책을 보면서 정리할 시간을 좀 드릴게요. 그래서 좀 이렇게 중간중간 여러분들이 저하고 커뮤니케이션이 되지 않는 대신에 여러분들이 좀 잠깐 잠깐 좀 책을 보면서 여러분 머리도 좀 잠깐 식히고 좀 정리도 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좀 수업을 좀 진행을 좀 다시 해보도록.